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채권의 세금 중에서 금융투자소득세 관련한 세금 부분만 떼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럼 가실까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런 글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가 만약에 이제 도입이 된다면 채권에서 이 시세 차익에 대해서 250만 원 이상 되면 22% 소득세를 내야 할 텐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 수익률 자체가 엄청나게 줄어들 텐데 여기 대한 답변도 부탁드리고 컨텐츠도 만들어주세요 해가지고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 이게 진짜 너무 골치 아프죠. 할 얘기도 많고 그렇지만 사실 여기 관련된 영상은 지금 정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뭐 추가로 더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라는 새로운 세금이 생기는 거고, 이게 2023년도에 도입이 될지 2025년도로 유예가 될지 지금 아주 팽팽하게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처음에 2023년도에 도입된다고 했을 때 제가 이걸 2020년도에 영상을 하나 찍었더라고요. 자, 요 영상에는 이제 금융투자소득세가 뭔지 그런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불과 얼마 전에 올해 7월쯤인가요? 세법 개정안 나오고 나서 2025년도로 미뤄진다 해가지고 7월경 찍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는 기분 좋게 와, 이제 세금이 2025년으로 미뤄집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또 다시 원점으로 와버렸네요. 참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2023년이든 2025년이든 어쨌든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두시는 건 좋겠죠. 이 금융투자소득세 연기하는 게 나을지 그대로 가는 게 나을지에 대한 건 아마 여러분들 각자 다 생각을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참 웃기게도요, 이 ISA라는 계좌가 금융투자소득세에 아예 포함이 안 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2023년에 도입이 된다 했을 때는 ISA가 바짝 또 좋아져가지고 제가 이런 영상도 찍었었는데요. 2025년도로 미뤄진다 하고 나서는 이게 매력이 별로 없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얘가 좀 다시 올라오는 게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한두 달을 앞두고 이런 큰 변화가 될지 안 될지가 모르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컨텐츠 만드는데 엄청 혼란스럽고요. 어쨌든 확정이 된다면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효율화된 그런 빠꼼한 전략을 영상으로 만들 수 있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가 뭔지 모르시겠다면 저의 예전 영상을 봐주시면 될 거고요. 지금은 간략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자, 1월 1일부터 12월 31일 1년 동안 투자라는 것을 해가지고요. 매매 차익을 보게 되면, 매매 차익이라는 거는 매매, 매수와 매도, 그리고 그 차이를 이용한 이익. 우리는 양도소득이란 말이 훨씬 익숙하죠. 사실 두 개 같은 말입니다. 하지만 부동산을 할 때는 양도소득이라는 말을 훨씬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우리한테는 훨씬 익숙하죠. 아무튼 같은 말이건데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가지고 소득이 생기면 손실이랑 수익이랑 합쳐가지고 손익통산해준다, 손익상계해준다 이렇게 표현하죠. 잃은 게 있고 번 게 있으면 그걸 합쳐가지고 어느 정도 공제를 하고 공제라는 말은 보통 세금을 매길 때 세금을 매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공제한다고 하죠. 즉 번 거랑 잃은 거랑 합쳐가지고 그것도 어느 정도 금액까지는 세금을 매기지 않게 공제를 하고요. 그걸 넘어서는 남는 금액이 있으면 거기에 22%의 금융투자소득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3억 원이 넘게 남으면 22%의 이 세율은 27.5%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수익이 나면 우선 증권사에서 상반기랑 하반기에 원천 징수를 먼저 하고 해가 바뀌게 되면 아마 5월 달에 다시 우리가 정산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쭉 말씀드린 게 바로 금융투자소득세입니다. 이 과정 속에 장점과 단점 그리고 여러 가지 걱정거리 같은 것들이 다 녹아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요. 자, 매매 차익이 생기면 세금을 매기게 된 거잖아요. 왜냐하면 원래는 안 매겼기 때문이죠. 자, 손실과 수익을 합쳐준다, 상계해준다, 손익통산해준다. 이거는 그나마 조금 있는 긍정적인 요인이라 볼 수 있고요. 어느 정도 공제를 하고, 자, 요거는 우리가 주식 같은 경우는 5천만 원 이상 벌게 되면 세금을 내게 되는데요. 이만큼의 어느 정도 큰 금액의 공제 한도가 있다는 것은 그나마 약간의 장점으로 볼 수 있고요. 단점으로 생각해 본다면 진짜 해당이 되는 그런 소수의 자산가들이 이것 때문에 지금 당장 팔고 미국으로 떠나버리게 되면 우리 시장이 다시 하락하는 그런 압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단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공제를 이렇게 해주고요. 남는 금액이 있으면 22%의 금융투자소득세. 자, 세율 자체도 우리가 미국 주식을 하듯이 좀 높다고 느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익이 나면 증권사에서 상반기랑 하반기에 먼저 원천징수를 한다 했잖아요. 나의 투자 결과에 대한 거를 내가 사후적으로 신고하는 게 아니라 수익이 나면 먼저 원천징수한다는 거는 남아있는 기간 동안 신고를 할 때까지 내 돈을 온전하게 쓸 수 없다는 것이, 복리를 풀로 활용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 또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고하고 정산하고 하는 부분도 아마 엄청 많은 업무 로드를 가지고 올 거고요. 자, 이게 금융투자소득세가 생기면 우리가 내게 될 세금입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세율이나 뭐 이런 걸 그렇다 치고 투자라는 것을 해가지고 돈을 벌면 세금을 낸다. 22%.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돈을 벌면 당연히 세금을 내는 거겠지만 우리가 투자에 관련된 많은 것들은 이 주식시장의 활성화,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 그동안 오랫동안 비과세 영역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게 국내 주식의 매매 차익은 비과세였습니다. 이제 금융투자소득세를 내게 되는 거고요. 국내 채권 매매 차익, 그리고 국내 주식형 펀드의 매매 차익, 국내 주식만 들어있는 그런 ETF의 매매 차익, 파생결합증권의 매매 차익, 자, 이런 것들은 원래 전부 다 비과세였습니다. 세금을 매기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모두 이제 금투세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없던 게 생기니까 우리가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질문을 주신 분은 바로 여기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겁니다. 채권을 그동안 하지 않다가 이제서야 기준금리가 올라가지고 채권을 많이 하고 있는데 채권 세금 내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세금을 추가적으로 더 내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생각하신 것보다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겁니다. 금융투자소득세라는 것이 도입이 되면서 세법 구조 자체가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금융으로 돈을 벌면 이런 것들을 내게 됩니다. 이자소득, 배당소득, 그리고 양도소득, 아예 세금을 안 매기는 비과세소득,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죠. 자, 여기서 이자소득은 그대로 똑같이 갑니다. 15.4%를 원천징수하고요. 그렇게 합산된 게 2천만 원이 넘게 되면 금융투자종합과세라는 것에 들어가는 형태죠. 그리고 배당소득은요, 이게 기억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절반 정도는 그대로 배당소득으로 가고요. 일부의 배당소득은 이렇게 금융투자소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양도소득, 기존의 양도소득을 내던 것들 그거 그대로 금융투자소득으로 가고요. 비과세를 하던 것들이 많은 게 금투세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합쳐지게 되니까 여기에는 어느 정도 넉넉한 공제 한도 같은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심어두게 된 거고요. 어쨌든 넘게 되면 세금을 많이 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는 부분은요, 이 배당소득 중에서 15.4로 그대로 가는 거랑 금투세로 가는 거랑 이거 차이는요, 이 기준은 뭐냐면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가 배당을 받던 옛날에 배당소득세를 내던 그게 완전히 확정적으로 원금 손실 없이 픽스가 되어 있는 거라면 그냥 이자소득이랑 똑같이 15.4%를 떼는 배당소득으로 남습니다. 그에 반해서 기존에는 배당소득을 내면서 받던 거였는데 이게 어느 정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였다. 그러니까 투자에 의한 원금 손실이 있는 상태에 이득을 얻는 거였다면 요거는 이제 금투세로 포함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자, 채권의 이자 수익은 이 중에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자 소득. 채권에는 부도 리스크라는 것이 존재하지만 그거는 세금 계산할 때는 가정하지 않는 거죠. 채권에서 나오는 이자는 완전히 확정된 것이기 때문에 예금의 이자처럼 15.4%만 뗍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2천이 넘게 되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자, 금종세자에 들어가게 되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채권의 가격은 10,000원을 기준으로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10,000원보다 낮은 가격에 샀다면 10,000원으로 끝나게 되면 그 차익만큼은 돌려받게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채권의 매매 차익으로 남게 됩니다. 그거는 여기서 금투세에 들어가게 됩니다. 즉 채권도 마찬가지로 채권 자체가 주는 이자 소득은 15.4%, 채권 자체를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서 매매 차익이 생기게 되면 금투세를 냅니다. 좀 더 깊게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금융투자소득세는 공제가 있다고 했잖아요. 공제는 크게 두 가지의 바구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큰 바구니와 작은 바구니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통해서 가장 큰 수익을 얻는 것이 주로 뭐겠어요? 주식이죠. 그래서 주식에 관련된 것들을 모아놓은 것이 큰 바구니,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을 다 우겨 놓은 곳이 바로 작은 바구니입니다. 자, 큰 바구니는 5천만 원만큼이 공제가 됩니다. 즉 여기 있는 거 국내 주식의 매매차익, 국내 주식이 들어있는 펀드의 매매차익, 국내 주식이 들어있는 ETF의 매매차익, 이렇게 국내 주식 관련된 것들이 이걸로 번 돈이 5천만 원이 넘기 전까지는 세금을 물리지 않겠다. 이렇게 5천의 공제 한도를 주고요. 나머지는 작은 데다가 우겨 넣어놨는데요. 여기는 생각보다 큰 게 있어요. 해외 주식. 해외 주식은 원래 우리가 250만 원 공제하고 22%를 냈잖아요. 이 250만 원 공제에 이제 이런 것들이 추가됩니다. 채권의 매매 차익, 해외 주식의 펀드의 매매 차익, 해외 주식 ETF의 매매 차익 같은 것들이 기존에는 배당 소득으로 있던 것들이 이제 금투세 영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에서 세금이 늘어나는 것의 그 비중이 훨씬 아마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국내 채권의 매매 차익은 250만 원만큼 공제해주는 작은 바구니에 들어가게 되는 항목입니다. 그러면 국내 채권의 이자는 15.4만 뗀다고 했으니까 크게 걱정할 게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만약에 그래도 이 채권 투자는 목돈이잖아요. 채권의 매매 차익도 250만 원이면 금방 넘어설 것 같은데 그걸 넘어서게 되면 22% 세금이 나오는 게 맞습니다. 예를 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많이 거래를 또는 매수를 하고 계신 한국전력의 채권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국전력의 채권을 만약에 1,000만 원어치 사게 되면 중간중간 이자를 6개월에 한 번씩 주는데요. 6개월 지나면 19만 원 주고 6개월 지나면 19만 원, 또 19만 원, 19만 원, 만기되면 19만 원 한번 받으면서 원금을 돌려받게 되는데 지금 원금 자체를 워낙 싸게 사다 보니까 1,000만 원치 샀는데 원금을 1,052만 원만큼 돌려받게 되죠. 즉 원금 기준으로도 한 5% 정도의 매매 차익이 생겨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계속 받는 이런 이자들은 전부 그냥 이자 소득으로 분리과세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걱정하고 계신 금융투자소득세는 바로 이게 금융투자소득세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금이 진짜 막 억 단위가 되거나 하게 되면 250만 원 공제 정도는 여기 부분에서는 금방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의 매매 차익 자체는 내가 크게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채권을 말씀드릴 때요, 채권의 이자 수익은 이자 소득세를 그대로 내버리지만 이 채권 자체의 매매 차익은 비과세니까 이걸 노리는 것도 되게 좋은 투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반대입니다. 이제는 이자 소득이 차라리 큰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채권의 매매 차익은 많이 만들어봤자 250만 원 공제 들어가 버리게 되면 금방 이게 차버릴 수 있습니다. 해외 주식까지 같이 합쳐버리게 되니까요. 결국 이자 소득이 많은 채권을 만기 긴 거 이렇게 오래 가지고 가는 것이 낫겠죠. 제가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개별 채권을 하게 되면 이자 수익이랑 매매 차익이랑 나눠지게 되잖아요. 하지만 이 채권을 우리가 ETF로 할 때는 이 차익이 뭐가 된다 했죠? 보유기간 과세가 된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과표 증분만큼의, 즉 보유기간 하는 동안 늘어난 만큼을 배당 소득세로 내는데 이게 15.4%였죠. 근데 이게 이제 아마 금투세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요. 채권 ETF는 이자 안 주는 거, 즉 분배금 안 주는 거 되게 많잖아요. TR 방식으로 채권 ETF가 만들어져 있는 게 많이 있을 텐데 그거는 그대로 다 금투세로 들어가 버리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지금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누군가가 금리 동결 또는 금리 인하 같은 걸 노리면서 엄청 장기적으로 장기 채권 ETF를 모아가겠다 라고 했을 때는 먼 훗날 이걸 그때 팔아가지고 그 해에 이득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장기채는 금리 따라서 가격 변동이 너무 크거든요. 지금 이거는 1년 동안 지금 10%만큼의 하락이 발생했으니까요. 저게 플러스가 나가지고 훅 올랐을 때 그대로 금투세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이런 걸 보면 우리가 개별 채권을 하는 것도 좀 신경 쓸 게 많이 생겼고, 채권 ETF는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채권 ETF 중에서 분배금을 직접 내주는 것, 그런 것을 골라가지고 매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결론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개별 채권을 만약에 한다면 이자를 받는 거는 이전과 동일합니다. 15.4%의 이자 소득세, 2천만 원 안 넘게 금종세자 안 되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죠. 매매 차익은 비과세였으나 이제 금융투자소득세 22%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250만 원만큼 공제를 해주니까 소액으로 어느 정도 개별 채권을 모아가는 그 도중에는 아마 이 세금 자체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투자금 자체가 좀 어느 정도 커지고 나서, 그리고 해외 주식 하는 것까지 금방 합쳐지게 된다면 250만 원 공제는 바로 찰 겁니다. 즉 우리는 그냥 맘 편하게 개별 채권을 매매 차익을 얻게 되면 내가 그 부분만큼은 금융투자소득세에 그대로 포함이 되겠구나 라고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걱정은 이거죠. 자, 채권 ETF 같은 경우는 분배금이 나온다면 이전과 동일하게 15.4%의 배당소득세를 뗄 것 같습니다. 제가 신한증권의 자료를 보니까 이렇게 표기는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채권 ETF는 이 TR 방식으로 추정하는 것이 많죠. 분배금을 안 주고 가격에 녹이거나 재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을 건데요. 그거 같은 경우에 매매 차익이 전부 250만 원 공제하고 나서 들어간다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장기 채권을 ETF로 샀을 경우에는 정말 큰 세금 부담이 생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개별 채권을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자의 비중이 좀 크고 만기가 긴 걸 가지고 가는 게 좋겠죠. 왜냐하면 사고 팔 때마다 매매 차익이 발생하게 될 테니까요. 만기가 길면 이거는 몇 년에 한 번만 생기게 되니까요. 뭐 이런 거를 의도하고 고른다고 해도 많이 없을 수는 있습니다. 아무튼 예전에는 이걸 반대로 된 걸 찾아야만 했다면 지금은 이런 걸 찾는 게 낫다는 거죠. 그 다음에 채권 ETF는 이제는 어떻게 해도 이 금융투자소득세를 벗어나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택해야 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제가 생각할 때 ISA 계좌를 활용하는 겁니다. 요것과 또 뭐 있죠? 연금저축 그리고 IRP 계좌. 개별 채권은 ISA에서 매수가 안 됩니다. 하지만 채권 ETF는 되니까 이제 ISA를 다시 열심히 살려와가지고 여기서 채권 ETF를 하셔야 되는 날이 왔네요. 자, 이렇게 새롭게 금융투자소득세가 내년에 바로 올지 2년 뒤에 올지 오게 되면 채권 투자자들은 새로운 세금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상황입니다. 개별 채권을 하신다면 매매 차익에 대해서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이자보다는 그 부분이 크지가 않으니까 조금 나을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보고요. 채권 ETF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ISA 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될 때라는 걸 말씀을 드려봅니다. 금융투자소득세 관련해서 사실 아직 정확하게 안 나온 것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채권 관련해서는 제 생각이나 이런 해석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잘못 말씀드렸거나 잘못 알고 있는 것들 이런 거 있으면 말씀 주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 수정사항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세금이 생기는 환경에서도 여러분들은 채권 투자하면서 세금 아끼는 그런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